안녕하세요. 로또 박사 임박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날씨가 아, 계속 추워지고 있습니다. 이번 주 내내 아마 추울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구백삼십육 회차 대회에서 번호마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팔 번이 나온 다음에는 과연 어떤 수가 나올 것인지 한번 찾아봤습니다. 끝자리 사 번과 그 다음에 사십삼 번, 십칠 번, 이십팔 번 숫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자리 사 번대 숫자, 끝자리 사 번대 숫자. 자, 구백이십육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었어요. 그 다음에 차 끝자리 사 번대 숫자 이렇게 사 번 출연하는 모습. 구백이십삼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끝자리 사 번대 숫자 삼십사 번, 사십사 번 이렇게 출연해 줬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십칠 번 구백십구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십칠 번과 함께 출연해 줬어요. 끝자리 사 번대 숫자 삼십사 번 함께 출연해 줬습니다. 사십사 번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고요. 구백십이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끝자리 사 번대 숫자 십팔 번 이렇게 같이 나와줬습니다. 구백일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끝자리 사 번대 숫자 그리고 삼십구 번과 함께 출연해 줬고요. 구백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끝자리 사 번대 숫자 이렇게 나오는 모습입니다. 팔백구십팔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끝자리 사 번대 숫자는, 어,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쪽에 삼십구 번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십팔 번, 삼십구 번, 십팔 번, 삼십구 번 라는 패턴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. 팔백구십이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끝자리 사 번대 숫자 사 번, 십팔 번 패턴 이렇게 붙어서 출연해 줬습니다. 사십일 번 패턴, 십팔에 사십일 번 패턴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팔백팔십삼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끝자리 사 번대 숫자 이렇게 나오는 모습입니다. 팔백팔십이 회차 여기도 팔백팔십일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끝자리 사 번대 숫자 이렇게 나오는 모습입니다. 십팔 번에 삼십구 번, 십팔 번에 삼십구 번, 팔백칠십칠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그 다음에 끝자리 사 번대 숫자는 나오지 않았어요. 십칠 번과 함께 나오는 패턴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팔백육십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끝자리 사 번대 숫자 이렇게 나오는 모습입니다. 십칠 번과 함께 출연해 줬어요. 팔백오십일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고 끝자리 사 번대 숫자는 여기에 나와줬어요. 십칠 번과 이십팔 번, 여기 팔백사십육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 나왔을 때 역시나 끝자리 사 번대 숫자는 나오지 않았어요. 하지만 이십팔 번 패턴. 팔백사십사 회차 당번이 십팔 번이었고 끝자리 사 번대 숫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예전 과거 작년 패턴으로 봤을 때는, 어, 사 번대 숫자가 이렇게 주르륵 나오는 모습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올해 패턴에서는, 어, 주르륵 붙어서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죠. 사십일 번, 삼십구 번, 여기 사십일 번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얘네들은 골든 번호로 지정하고, 자, 사 번대, 사 번대 번호, 자, 어떤 번호가 나올 것인가? 사십사 번, 사십사 번과 사 번 굉장히 많이 나오는 숫자입니다. 삼십사 번, 여기 십팔 번에 삼십사 번, 삼십사 번 한번 챙겨가도록 하고, 여기도 보시면 삼십사 번, 십팔 번에 이십사 번, 사 번이 굉장히 유력한데 이십사 번과 삼십사 번을 골든 번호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알람 설정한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마스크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저는 이만 뿅!